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일월 신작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프리덤 워즈 리마스터입니다. 이천십사 년 피에스 비타로 출시되었던 프리덤 워즈의 리마스터인데요. 기존 헌팅 액션 게임과는 다르게 몬스터 토벌뿐 아니라 시민 등의 대상을 탈환도 해야 하는 멀티플레이 액션 게임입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죄로 여겨져 태어나는 순간 백만 년의 징역형이 선고되는 자원이 고갈된 미래가 배경입니다. 플레이어는 사회봉사라고 불리는 위험한 전투에 참가해 형기를 줄이고 자유를 얻어내야 합니다. 가시를 이용한 입체 고속 전투를 통해 공간을 지배하고 전장을 종횡무진 질주하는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생체 안드로이드 액세서리와 동료 죄인들과 함께 싸우는 온라인 협동 멀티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리마스터를 통해 황폐한 세계와 거대한 감시도시, 치열한 전투를 더욱 선명하게 표현합니다. 호불호가 갈리지만 우수한 게임성과 세계관, 입체적인 액션으로 다른 헌팅과의 차별화 등 다양한 장점과 매력을 선보였던 타이틀입니다.
Then I don't need to hold back.
다음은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닌텐도 스위치 에디션입니다. 아크 시스템웍스의 인기 대전 격투게임 시리즈의 최신작 길티기어 스트라이브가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됩니다. 세련된 시스템과 극한의 애니메이션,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로 유명한 대전 격투게임 시리즈로 길티기어 스트라이브는 삼백만 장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이식판은 기존 버전의 모든 컨텐츠를 포함하며 스물여덟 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를 수록합니다. 특히 압도적인 그래픽과 애니메이션으로 유명한 시리즈답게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티비 모드를 비롯해 테이블 모드와 휴대 모드 등 스위치의 모든 플레이 모드를 지원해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즈의 주인공 솔 배드가이의 이야기의 종착점을 full 쓰리디 무비로 다루는 본편 스토리 모드와 더불어 그 뒤편에서 일어나고 있던 사건을 그린 어나더 스토리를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대전과 아케이드, 서바이벌 등 다양한 일 인 플레이 모드를 포함했으며 처음 플레이하는 유저들을 위한 튜토리얼과 트레이닝 모드도 제공됩니다. 온라인 대전에서는 롤백 네트코드를 도입해 원거리 플레이어와도 지연 없는 쾌적한 대전이 가능하며 다만 다른 플랫폼 버전과의 cross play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Donkey Kong Country Returns, originally released on the Wii system, is barreling onto Nintendo Switch in H D.
다음은 동키콩 리턴즈 에이치디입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위에서 발매된 동키콩 리턴즈의 에이치디 리마스터인데요.
The villainous Tiki Tac tribe has hypnotized the local wildlife and stolen Donkey Kong's precious banana hoard.
메트로이드 프라임 시리즈로 유명한 레트로 스튜디오가 개발했던 작품으로 상업적으로 대성공해서 육백만 장 이상 판매되었고 이 작품을 계기로 동키콩 시리즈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Obstacles in the way? Just stomp 'em,
일종의 리부트 성격도 있는 타이틀로 기존의 오두막집이나 정글 및 나무 등의 디자인을 비롯해 캐릭터들도 모두 구조조정되었습니다.
pound 'em, and roll on through.
동물을 조종하는 티키족에게 빼앗겨버린 대량의 바나나를 되찾기 위한 모험을 그리고 있는데요.
Each level is filled with hijinks, but they're no match for these top bananas.
앞길을 가로막는 적을 밟고 치고 구르고 동키콩 특유의 액션 장치가 가득한 코스에 도전하는 방식입니다.
From manic minecarts
그 밖에도 달리기 시작하면 멈추지 않는 광차나 하늘을 날 수 있는 로켓 나무통, 동물친구 람비 등 다양한 탈것을 이용해 길을 개척해 나가야 합니다.
to high-flying rocket barrels, and even hitching a ride on Rambi.
그리고 조이콘을 나눠 잡으면 힘이 센 동키콩과 몸놀림이 가벼운 디디콩을 조작해 협력하면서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There are plenty of transportation methods available. Pass a Joy-Con controller to a buddy for two-player local co-op.
닌텐도 쓰리디에스 버전에 수록된 코스를 포함해 총 팔십 개의 코스가 수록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육만 사천팔백 원에 발매 예정입니다.
And the healing levels are in store, including the additional levels from the
다음은 싸움대장 소녀 더블팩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발매된 피에스 비타 소프트 싸움대장 소녀와 그 팬 디스크인 싸움대장 소녀 퍼펙트 마이 허니의 이식 합본판인데요. 기존보다 더 높은 해상도와 로딩 시간을 단축시켰고 팬 디스크에 추가된 기능을 일 편에 구현시켰습니다. 소원해진 쌍둥이 동생을 대신해 남장을 한 주인공이 양아치 고등학교에 입학하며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어드벤처 파트에서 학교 맵이나 도시 맵에서 가고 싶은 장소를 선택하면 그 위치에 표시되는 캐릭터와 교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이벤트는 물론 대화 선택지에 따라 엔딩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배틀 파트에서는 아홉 가지 종류의 대결하는 표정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난투 전투에 돌입하면 지시사항에 따라서 타이밍에 맞게 버튼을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테일즈 오브 그레이세스 F 리마스터입니다. 이천십 년 발매된 테일즈 오브 그레이세스 F의 리마스터인데요. 주인공 아스벨 란트와 기억을 잃은 소녀 소피, 그리고 윈돌의 왕자 리처드, 이 세 명의 우정에 얽힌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일본 게임 대상의 퓨처 부분을 수상했으며 특히나 깊은 애정을 가진 팬들이 많은 편인데요. 그레이세스 특유의 유쾌하고 발랄한 왕도물 taste가 작품의 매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독보적인 재미를 자랑하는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저스트 회피로 씨씨 포인트를 바로 수급하며 기술을 매끄럽게 연계할 수 있는데 자원에 허덕이지 않으면서도 무한정 제공하지 않는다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츠와 버스트라는 각기 다른 스타일을 부드럽게 연계해서 콤보를 넣는 스타일 shift가 특징입니다. 리마스터는 기본적인 그래픽 향상에 더해 메인 스토리의 목적지 표시, 이벤트 skip, encounter 전환 등 편의 기능이 다수 추가됩니다. 아울러 이전에 출시된 코스튬과 캐릭터 간 채팅 디엘씨 팔십 종 이상도 기본 수록합니다. 다음은 몰쿨 라가스트 레이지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악당인 몰쿨을 조작하여 라가스트라 불리는 세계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다양한 스킬과 콤보 기술을 즐길 수 있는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게임을 진행할수록 주인공의 힘이 조금씩 해방되는 형식인데요. 액티브와 패시브 능력을 잘 조합하여 화려한 콤보 기술로 강력한 적과 보스를 물리칠 수 있으며 이십 세기에 볼 수 있었던 오래된 애니메이션과 마찬가지로 셀로 표현된 캐릭터의 친근함과 생동감 있는 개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모든 장면과 캐릭터 애니메이션은 완전히 손그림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요바리 탐정 미아스마 브레이커입니다. 다수의 적을 차례로 물리치는 짜릿함을 강조한 자칭 만능 액션 슈팅 게임인데요. 극한까지 끌어올린 아름다운 픽셀아트 비주얼도 특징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밤거리에 나타나는 악령 미아스마를 퇴치하는 조직에 소속된 요원인 주인공이 탐정 사무소에 위장 취업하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게임은 퀘스트 의뢰를 받고 해결하여 얻은 보상을 사용해서 캐릭터를 강화하고 다음 미션에 도전하는 방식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한 폭넓은 캐릭터 빌드와 그것을 구사하는 재미를 가장 강조하고 있습니다.
Battle rampaging homunculi.
다음은 엔더 매그놀리아의 정식 출시 소식입니다.
Upon liberating them, the creations will join you on your adventure, becoming your companions and lending their aid.
메트로베니아 게임 엔더 릴리즈의 후속작인데요. 마법과 기계가 공존하는 그을음의 나라를 주 무대로 잃어버린 기억과 동료의 행방을 찾는 조율사 라일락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What awaits Lilac and the homunculi
전작으로부터 수십 년이 지난 뒤라는 설정으로 호문클루스의 폭주로 황폐해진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가 배경입니다. 무엇보다 시리즈 특유의 그림체로 세계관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 마치 한편의 잔혹 동화가 생각나는 특유의 분위기가 특징인데요. 전작과 비교해 탐험의 재미를 강조했으며 적으로 만나는 호문클루스를 제거하면 해방해서 동료로 삼을 수 있어 전투의 깊이를 더합니다. 특히 장비를 비롯해 유물과 아이템 등 수집 및 성장 요소는 전작 대비 두 배 이상 확장해 볼륨도 더 커졌습니다. 여기에 전작에서 호평받은 서정적인 배경음악도 건재하며 기존의 장점과 특징들을 잘 유지하면서도 전반적인 게임 플레이를 더 쾌적하고 유저 친화적으로 발전시켰다는 평을 받아 앞서 해보기를 진행 중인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위트 카페 컬렉션입니다. 카페를 배경으로 한 어드벤처 게임 시리즈의 전 연령판 합본팩인데요. 세 개의 타이틀은 각각 다른 카페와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쇼콜라와 슈크레는 씨지 변경이 없는 해상도 업그레이드 수준의 리마스터로 추측됩니다. 카페에서 예쁜 소녀들과 교류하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스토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타워즈 에피소드 원 제다이 파워 배틀스입니다. 이천 년에 발매한 스타워즈 에피소드 원 제다이 파워 배틀스의 리마스터인데요. 원작 영화 에피소드 원의 내용을 기반으로 플레이어는 프리퀄 시대의 제다이 다섯 명 중 하나를 선택해 총 열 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됩니다. 플랫폼 게임과 진행형 격투 게임이 혼합된 스타일로 점프 시퀀스를 끝내고 적을 물리치는 흐름인데요. 리마스터는 원작 그대로 즐길 수 있는 클래식 모드는 물론 새로운 뉴게임 플러스 모드와 로컬 멀티플레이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퀴지니어의 콘솔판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피씨로 출시한 식당을 경영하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귀여운 주인공을 이끌고 던전을 포함한 세계를 탐험하며 몬스터를 물리치고 맛있는 재료를 가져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총 백 가지가 넘는 레시피를 습득할 수 있으며 세밀하게 묘사된 음식 이미지로 요리하는 맛을 살렸습니다. 요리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던전은 입장할 때마다 맵과 등장하는 적이 달라지는 로그라이크 방식으로 불꽃이나 독, 연쇄번개 등 속성 효과를 발휘하는 짠맛과 신맛, 단맛, 쓴맛 등의 맛의 힘을 활용해 적을 무찌르게 됩니다. 그리고 마을 엔피씨들의 부탁을 들어주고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게시판에서 한 달 동안의 주요 일정을 확인하고 엔피씨들의 생일을 챙기거나 마을 축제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피씨판은 메타크리틱 칠십구 점을 받았고 스팀에서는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워사이드입니다. 속도감을 강조한 턴제 전략 게임으로 스토리는 물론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는데요. 각자 독특한 패시브 스킬을 가진 열두 명의 사령관 중 하나를 선택해 탱크와 보병, 잠수함과 전함, 헬기와 제트기 등 스물다섯 개 이상의 유닛 유형을 조합하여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최대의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최적의 타이밍과 위치를 잡아야 하는데요. 싱글 캠페인은 삼십 개 이상의 미션이 있으며 미션 편집기를 내장해 나만의 지도와 미션을 생성하고 공유할 수 있고 최대 사 인이 함께 멀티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저드리 외전 다섯 가지 시련의 닌텐도 스위치판 소식입니다. 위저드리 외전 시리즈는 던전 알피지로서 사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위저드리 시리즈의 시스템을 계승하면서 일본 특유의 시나리오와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번 작은 이천육 년 발매된 타이틀의 이식작으로 스팀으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발매했는데요. 출시 후 십팔 년 만에 가정용 게임기로 첫 선을 보이게 되며 과거 플스투로 발매된 작품의 리메이크인 위저드리 외전 전투의 감옥과 역시 가정용 게임기로 첫 선을 보이는 자비의 부재 리메이크 버전도 같은 날 디엘씨 시나리오로 발매합니다. 그리고 미궁 이동 중 버튼 가이드 개편, 유아이 폰트 변경이나 마법 효과 명칭 변경, 전투 중 효과음과 미궁 이동 중 발소리 확충 등 대규모 업데이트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칭송받는 자 포 닌텐도 스위치입니다. 이천이 년 처음 공개된 이후 여러 편의 후속작과 애니메이션화 등을 통해 꾸준히 사랑받아온 칭송받는 자 시리즈의 삼 부작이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합니다. 방대한 스토리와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중간중간 밝고 재미있는 일상 스토리를 통해 유저에게 인기를 끌었는데요. 상처를 입고 쓰러져 있던 주인공이 의문의 소녀에게 구조된 후 기억을 잃은 채 새 삶을 시작하면서 이야기가 펼쳐지는 일 편, 그리고 두 번째 작품인 칭송받는 자 거짓의 가면에서는 새로운 주인공 하쿠가 등장하여 전작과는 다른 성격과 더욱 풍부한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삼 부작의 마지막 작품인 칭송받는 자 두 명의 백황은 전작의 이야기와 이어지는 내용으로 두 나라 야마토와 투스쿠를 중심으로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패키지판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에 발매하고 디엘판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에 발매합니다.
に動いてアイテムに死 者の魂、ファントムを宿し、味方 ユニットへと変える、飛 んで出る シーンから始 まります。
다음은 팬텀 브레이브입니다. 니폰이치의 에스알피지 팬텀 브레이브 시리즈의 완전 신작인데요. 이번 작은 거의 모든 세계가 바다로 뒤덮인 크고 작은 여러 섬으로 구성된 세계 이부화가 배경입니다.
海賊たちの レジェンドクロ島。
죽은 자의 영혼 팬텀이 보이는 소녀 마로네가 파트너이기도 한 팬텀 애쉬와 함께 섬들을 여행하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幽 霊船からの 腕前はピカイチな彼女に、 マローネ は協力 を求めます。
게임은 마로네 일행의 모험 이야기를 그리는 이벤트 파트, 다음 전투를 위해 캐릭터 육성 및 전투 준비를 하는 거점 파트, 육성한 동료를 필드로 소환하여 싸우는 전투 파트, 총 세 가지 파트가 반복되면서 게임이 진행됩니다.
ア プリコと一緒ならきっ と勝てる。あなたのお父さん の海賊団 を取り 戻すの。そして、大
맵에서 원으로 표시된 지역 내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으며 필드에 놓여있는 나무나 바위 등 다양한 아이템에 팬텀을 빙의시켜 전투시킬 수 있는 combine 시스템을 바탕으로 높은 자유도와 전략적인 전투를 특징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Take on tactical turn-based battles. The phantoms you befriended with objects in various ways. Combine phantoms with certain objects to maneuver them.
또 서로 인연이 깊어진 동료 팬텀을 마로네 자신에게 combine시키는 인연 combine, 맵에 배치된 대포와 탱크 등을 조종할 수 있는 가젯 combine 등의 요소로 전략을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Combine with a cannon to attack a large area.
プレイのユニットたちを率いて戦うカー ドゲームです。
다음은 카드파이트 뱅가드 디어데이즈 투입니다.
また、リバイス とキャラクターたちの新スト ーリーも収録。
일본의 미디어 회사인 부시로드의 트레이딩 카드 게임과 그를 기반으로 한 코믹스와 애니메이션 등의 미디어 믹스 프로젝트인데요.
最新のスタン ダードルールに 対応。
수집한 카드로 덱을 만들어 배틀하는 일 대일 대전 카드 게임으로 카드 구성 요소로 노멀 유닛과 트리거로 구분할 수 있고, 트리거는 유닛 고유의 특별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 일발 역전도 가능할 만큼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リバイスを 含むE シ リーズのカード さんぜんしゅるい 以上収録 のチュートリアル でヴァンガードが 初めてで も大丈夫。ルール を覚えて ゲームを楽しもう。オンライン対戦を含むさま。
다음은 사이버코프입니다. 루이너와 데스티니 시리즈의 영감을 받은 사이버펑크 세계관의 top view 시점 loot shooter 액션 게임인데요. 서유럽에 위치한 가상의 거대 도시 오므니시티가 범죄 조직들에게 장악당한 상태에서 게이머는 강력한 군사기업 사이버코프사의 유능한 전사가 되어 거리의 질서를 되찾아야 합니다. 주인공은 독특하면서도 위험한 기술인 신스와 원격 조종 전투 셀로 무장하고 있으며 무기와 갑옷 강화 카드 시스템을 사용하여 장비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빌드하고 customize 할 수 있고 친구나 랜덤 플레이어와 함께 협동 모드로 게임을 즐기게 됩니다. 게임은 지도와 적, 전리품, 날씨, 보스 등 모두 무작위로 생성되며 난이도 선택에 따라 보상의 등급도 달라집니다. 앞서 해보기를 진행 중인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신작을 소개했습니다. 올 한 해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가족과 행복하고 즐거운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